안녕하세요. 게임을 잘하는 것보다 잘하지 못해도 즐기는 걸 좋아하는 아재 게임낭만입니다. 저는 이번에 스트리트 파이터 투 챔피언 에디션을 파이트케이드를 통해 온라인 대전해 보겠습니다. 제가 일 피 가일이고요. 이 피 분이 나코루루라는 분인데 저분은 일본 분입니다. 지금 한일전이에요. 한일전. 아, 뭐 그렇게 거창한 건 아니고 초보전쟁이죠. 한일전 초보전쟁입니다. 아이고, 승룡권 맞았고요. 제가 삼선승제입니다. 지금 배경은 어, 류 스테이지고요. 던지기. 아이고, 제가 맞아버렸네요. 아, 늦었다. 아, 류가 좀 성급하게 방금 들어왔죠. 던지기. 약손으로 견제했죠, 방금. 아이고. 아니, 저 친구가 뭔가 기술 쓸 줄 알고 가만히 앉아서 쓰면 반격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와서 던져버렸습니다. 승룡권, 와. 아이고. 던지기. 켄은 저렇게 승룡권 방어한 다음에 던지러 가면은 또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근데 류는 좀 느려서 승룡권이 이렇게 던질 수가 있어요. 방금처럼. 지금 신중하게 해야 되죠. 던지기. 어이구. 아, 저 피해서 제가 만약에 반격 당하면 제가 에너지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졌을 수 있죠. 한 판 겨우 이겼습니다. 아, 달심을, 하-, 달심을 하셨네. 뒷방망이. 아, 이 가일로 달심 상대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
달심이 좀 상대하기 까다로운 캐릭터라 사람들 보면 달심이 점프도 느리고 좀 그 움직임도 느리다고 생각을 해서 쉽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. 점프도 좀 오랫동안 공중에 떠 있어서 그리고 위험 어렵고요. 그리고 잡기가 좀 넓어요. 좀 넓다고 하기보다는 뭐라 그래야 되지? 길죠, 좀 사정거리가. 그래서 좀 멀리 떨어졌으면은 무조건 달심이 잡습니다. 장기에프 그 스크류 다음으로 긴 것 같아요. 아이고, 발냄새 어택 방금 맞았고요. 전 이번에 지면 바이슨으로 하겠습니다. 썸, 아이고, somersault kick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아이고, 이게 아 참 저렇게 계속 맞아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강발, 강발, 중발 섞어 쓰면서 좀 압박을 하는데 전 강발이죠, 저거는. 아, 그냥 빨리 포기를 하고 바이슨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바이슨도 똑같이 달심을 열받게 할 수 있거든요. 자, 저는 바이슨으로 할 겁니다. 상대편 얍삽하게 했으니 저도 똑같이 해야죠. 자, 바이슨 갑니다. 같이 맞았고요. 뭐가 좀 이상한데. 아이고. 아, 저렇게 던지기가 잘 돼요. 아이고. 아, 이게 한 대가 다 안 맞았죠? 그래서 거리가 좀 안 됐습니다. 아이고. 맞았죠? 자, 이제 무한으로 가야 돼요. 여기서 제가 실수를 하면 끝납니다. 아, 그래도 저 친구가 점프를 뛰다가 맞았습니다. 더블유에 이백 점. 바이탈 이백이니까 저도 피가 거의 없었던 뜻이죠? 아, 저거 진짜 던졌고요. 아이고, 또 저렇게 던진다 저거.
아이고, 맞았고요. 기회죠. 지금 시간이 오십 초가 있기 때문에 계속 제가 이걸 그 삑사리만 안 나면은 역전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어, 맞아주시고 끝났죠? 이겼습니다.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달심은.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너무 힘듭니다. 가위를 또 하시네. 지금 관전하시는 분 한 분 들어왔고요. 자동차 부시는 거 구경하시러 오셨나봐요. 지금 한일 초보전 나꼬루는 그 사무라이 쇼다운에서 나오는 여자 캐릭터죠. 그 매 데리고 다니는, 예전에 사무라이 쇼다운도 투 그리고 사 조금 했었었는데 잘하지 못했어요. 투도 좀 그때 당시에는 많이 했었는데 투 같은 경우는 이제 재미있게 많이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다음에는 아이고 별돌 뻔했죠 방금. 가드 데미지 지금 많이 나옵니다. 좀 내가 빨리 뛰었어요. 나이스. 그 사무라이 쇼다운 같은 경우는 예전에 갈포드, 한조, 나꼬로도 조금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. 하오마루도 좀 했었고. 아이고, 맞고 던지기. 한 대가 더 맞았어야 되는데 그래야 제가 후속 공격을 할 수가 있었는데 계속 방어하고 있어요 저는. 맞고 던지기. 근데 이거 좀 애매한데. 아이고, 아이고, 서머솔트 킥 맞았죠? 와, 얘가 맞고 또 던지려고 했는데 한 대 더 맞았으면은 제가 별이 돌았기 때문에 맞을 수가 없었습니다. 아이고, 맞고 던지기 다시 가고요. 던지기. 그렇지. 끝났습니다. 한일전 이겼습니다. 초보전쟁이긴 하지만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